태극기 일단 본격적으로 방송 들어가기 전에 혹시 태극기를 쉽게 그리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근데 쉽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부모님들 태극기를 쉽게 가르쳐줘야 되는 입장이 되는 분들은, 혹은 내가 태극기 그리는 법을 잘 모르겠다, 혹은 까먹는다. 예를 들자면 하트님 건곤감리 정확하게 오른쪽 왼쪽 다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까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간단해요. 물론 정확하게 그리는 방법도 알아야 되지만 간단하게 그리자 하면 태극기가 있잖아요. 일단 교과서적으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이 대 삼이에요. 일, 이, 삼, 사는 많이들 알고 있는데 결국에 일, 이, 삼, 사라는 거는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이라는 거는 많이 알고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가 삼, 그리고 여기가 사, 이런 식으로 사, 그리고 여기가 오, 여기가 육이잖아요. 이렇게 대충이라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겉에 이 하얀 직사각형의 크기를 모르면 만약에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안쪽에다가 <laughs> 여기다 이렇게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치? 이러면은 너무 크기 밸런스가 안 맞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겉에 이 네모 사각형의 크기, 요것만 알아도 우리는 대충 크기를 가늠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 하트님, 태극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태극문이요.
그렇죠. 태극무늬. 태극무늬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를 정사각형으로 나눈다 했을 때 이 정 가운데 여기를 기준으로 그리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얼마만큼 크게 그리냐? 얼마만큼 크게 그려야 돼요? 이만하게 그려야 돼요? <laughs> 요만하게 그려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 여기의 크기는, 지름은 요, 요 정도 크기로 하면 돼요. 여기서 반을 나눴을 때 이 길이, 지름은 이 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지점부터 이 지점까지의 절반이 태극무늬의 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 태극기의 크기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말하는 거는 이제 정석적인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만 알아도, 이 크기, 이 크기, 그 다음 이 가운데 태극기의 크기만 알아도 우리는 이 여기에 있는 나머지 건곤감리를 쉽게 그릴 수 있지. 얼마만큼 크게 그려야 되는지. 대충 그려도 되는데 정확하게 일단 정확한 크기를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는 상태로, 그러니까 우리 교과서적인 수치를 아는 거 알고서 대충 그리는 거하고 교과서적인 수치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대충 그리는 거는 천지 차이예요. 왜, 왜냐하면 나중에 누가 물어볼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이거를 이렇게 그렸거나 아니면은 뭐 정상적으로 그렸어 어쨌든. 근데 누가 물어봐. 아빠, 이 가운데 이 동그라미 크기는 누가 정한 거예요? 그러면은 누가 정한 거야?
몰라요.
몰라. 몰라. 나도 몰라. 그럼 왜 이만하게 그린 거예요? 나도 몰라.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냥 이렇게 대답하는 거하고, 이 길이의 절반이 태극무늬의 크기이다, 이, 이 길이의 절반이 태극무늬의 길이다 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하고 좀 다르죠, 느낌이. 그래서 그렇게 크기를 대략적으로 실질적으로 그리려면은 요 크기를 따라야 되겠지만 난 지금 난 자가 없으니까 대충 이 크기가 태극기 중간에 동그라미라고 생각하고 그리자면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그려야 되잖아. 근데 이 부분을 까먹는 사람들이 있어. 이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이게 까먹는 사람들이 있어. 위에가 파란색이었나 밑에가 빨간색이었나, 이게 까먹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죠? 여러분도 까먹죠 가끔씩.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해? 내가 쉽게 알려줄게. 아, 엄마 배고파요. 밥 좀 주세요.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laughs> 무슨 뜻이냐면 밥그릇이 이렇게 있잖아. 밥그릇이 있어. 아무것도 안 채운 밥그릇이 있어. 밥 좀 주세요. 그럼 밥이 이렇게 채워지지. 밥에 공깃밥이 이렇게 채워지잖아. 이해가 가세요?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돼. 색깔을 바꿔갖고 알려줄게. 밥그릇에 밥이 엄마 배고파요. 빈 밥그릇. 밥 좀 주세요. 밥이 참, 밥, 밥이 참 밥그릇. 네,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러면은 아까 누가 말했듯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여기가 삼, 사, 오, 육. 그래서 짝대기 세 개, 여기는 짝대기가 네 개, 그다음에 여기는 짝대기가 다섯 개, 이쪽은 쬐까맣게 해서 여섯 개죠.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은 어떻게 기억해? 삼, 사, 오, 육. 아무튼 기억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삼, 사, 오, 육. 오케이? 오케이. 음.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laughs> 잠깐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수전증 있나? 밥 주세요. 혹은 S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파벳 있죠? A, B, C, D, A, B, C, D에 S. 이 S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 붙이면은 옆으로 눕혀진 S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는데 나는 그냥 재밌으라고 항상 그냥 그렇게 재밌게 기억을 해요. 뭐든지. 빈 밥그릇이 채워진다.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위에는 색깔이 이렇게 되잖아요. 위에는 굳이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밑 한 색깔이 어딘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알아서 알 수 있는 거니까. 바다는 땅에 있으니까 바다는 파란색. 그럼 바다는 바닥에 있으니까 파란색. 그냥 이렇게만 외우면 자동으로 위쪽은 빨간색이 되죠. 이렇게 해서 태극기를 쉽게 그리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안 까먹을 수 있지? <laughs> 이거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까먹는 사람은 약간 음, 스톤헤드 <laughs> 그런 분들은 이름을 김석두라고 지으면 네, 됩니다. <laughs> 이런 거 이 정도까지 해줬는데 까먹으면 진짜 석두죠, 석두. <laughs> 김석두 씨 되는 거죠. 자, 돌석자에 머리 두자 해가지고 <laughs> 돌머리. <laughs> 이렇게 가르쳐줬는데 뭘 이해 못하면은 좀 너무하잖아, 그죠? 자, 다들 이해 갔죠? 오늘은 현충일이었으니까 일부러 태극기 쉽게 그리는 법을 일단 방송 초반에 알려준 거고, 그림 방송 아니에요. <laughs> 그림 방송 해줘요? 그림 방송 하면은 내일 일찍 일어날 수 있어. 왜냐하면 일찍 재울 수 있거든. 내가 여러분들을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림 방송을 하면. 아무튼 정리하자면, 정리하지 말까요? 아, 그, 그거 정리 안 하셔도 되는데 약간 그런, 그래도 하죠. 왜냐하면 생방송 안 보는 사람들이 나중에 볼 수도 있잖아. 정리를 하자면 태극기에 만약에 이 길이, 이 사각형의 이 길이 정확한 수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정확한 수치는 없어요. 삼 대 이예요. 삼 대 이. 그러면 삼 대 이라는 거는 뭐야? 예를 들어서 쉽죠? 삼 대 이면 이거를 십오나 뭐 백오십 센티미터? 백오십 센티미터로 정했다고 하면 당연히 여기는 백이 되겠죠. 아, 이러면 또 수학이 되니까 이제 <laughs> 이걸 근데 이 정도를 수학으로 생각하면 진짜 김석두 씨예요. 이걸 수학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설마 김석두 씨 있으신 거 아니죠? 우리 구독자들 중에. 자, 그러면 이 백을 반으로 나누면 반띵했다. 그럼 오십이잖아. 이게 오십이에요. 이게 오십이 되는 거예요. 아마 내 기억이 맞을 거야. <laughs> 네, 아마 맞을 겁니다. 이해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당연히 반지름이니까 이십오겠지? 맞죠? <laughs> 그러면 이것도 이십오겠지? 맞죠? <laughs> 아, 이걸 수학이라고 하면 진짜 김석두인데? 강석두씨! <laughs> 강석두씨! 여기 계신 이분이 강석두씨인가? 이거 수학 아니에요. <laughs> 자, 삼사오육, 삼사오육, 엄마 밥 줘. 아, 잘 먹을게. 바, 배불러. 오케이. 자, 이해했죠? 네, 여기 밥그릇. 네, 밥그릇. S자. 아, 너무 쉽죠? 태극기 그리기. 나중에 틀리면 안 돼요. 틀리면은 저 석두씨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태극기의 봉. 봉은 무조건 삼자, 삼자 방향에 이쪽에 꼽는 거예요. <laughs> 가끔 우리 올림픽 보면, 올림픽 보면은 봉이 이쪽에 꼽혀, 꼽아서 갖고 나오는 그 외국인들이 있어요. <laughs> 이쪽에, 그지? 올림픽 같은 거 보면 남의 나라 태극기를 갖고 나오는데 이쪽에다 봉을 꼽아놓고 <laughs> 갖고 오는 사람이 있거나, 어? 아니면은 우리 이, 이 태극기를 뒤집어가지고, 어? 뒤집어가지고 갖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파란색이 위로 가게. 파란색이 위, 파란색이 위로 가게 해가지고 갖고 나온 다음에 봉, 봉을 여기다 이쪽에다가 이쪽에다가 꼽아놓고 <laughs> 봉을 이쪽에다 꼽아놓고. 아니 근데 내가 외국인이어도 헷갈릴만 하죠. 그럴 수도 있지 뭐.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하지. 대신에 이제 직장 잘려야지. <laughs> 어, 그런 실수하면 안 돼. 태극기 그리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태극기 안 건 집 있어요? 스톤 헤드, 돌머리, 돌머리, <laughs> 돌머리. 김석두. 김석두가 누구냐면 이 태극기 그리는 걸 수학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김석두예요. 아시겠죠? <laughs> 김석두가 누구예요는 뭐야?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김석두가 누구예요? 물어볼 수 있지. 아, 김석두가 누구예요? 물어보는 사람이 김석두입니다. <laughs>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돌머리 어, is 못난 놈. <laughs> 오케이. 자, 이쯤 됐으면은 태극기 그리는 법 다 아셨을 거고.